사백육십팔 번 설명하겠습니다. 두 집합 x가 있고요. 마이너스 일 그리고 y는 영에서 이. 그래서 이 rectangle을 쳐요. 요 범위 내 rectangle 마이너스 일에서 일, 영에서 이 이렇게 rectangle을 친 다음에 요 직선이 어느 부분을 지나가는지 확인을 해야 돼요. 개념 원리 했죠? 그래서 여기 일을 지나고 y절편이 이라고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니 이렇게 지나가요. 그래서 요쪽 끝에서 요쪽 끝을 지나가요. 그래서 이거를 요 모양을 함수로 표현하는 거죠. 마이너스 일일 때는 요 이를 지나니 얘가 이렇게 갈 거고 중간에 이렇게 가고 이렇게 가요. 그래서 기역은 함수가 맞아요. 됐죠? 자, 니은은요 똑같이 rectangle 그대로 치, 치고요. 마이너스 일에서 플러스 일 이렇게 그대로 치고요. 이 차 함수를 여기다 그려요. 그래서 꼭지점의 좌표가 영, 마이너스 이렇게 돼요. 그러면 요 부분은 x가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이잖아요. 그래서 들어가고요. 그리고 여기에 해당되는 부분은 어떻게 되냐면 이 y 과녁에서 벗어나요. 과녁에서 벗어나요. 이 과녁에서 벗어나는 거는 쏘지 않은 걸로 취급한다 그랬죠. 그래서 함수란 x에서 모든 사람이 다 쏘아야 되고 하나만 쏘아야 되는데 얘가 과녁을 벗어나지 쏘지 않은 것처럼 되는 거죠. 그래서 니은은 함수가 안 돼요. 그리고 디귿은 다시 rectangle 치고 이렇게 만들어냅니다. 그 다음에 이 x 플러스 일이 뭐냐면 이를 지나는 직선의 방정식이고, 그리고 절대값 붙였으니 아래로 이렇게 접어서 올린 거죠. 원래는 이런 거죠. 이런 거. 그래서 접어서 올린 거라서 이렇게 되고, 여기가 마이너스 일일 때 영이 되고, 그리고 일일 때 이가 되는 이런 그림이 돼요. 그래서 함수가 맞아요. 그래서 기역 디귿에서 답이 삼 번이 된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